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이 방에서 스키비디 토일렛 레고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소개한 다음에 두 번째 편으로 돌아갈 건데 거기에서는 상황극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개부터 간단하게 Let's go! 일단 제가 시중에서 파는 거랑 막 섞어가지고 만든 게 있거든요. 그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얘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요. 티비맨인데 뒤에 이렇게 제트팩이랑 있고 여기 클로가 없어. 이렇게 보통 타이탄 총 피로 잡고 맞아. 뭐라고 쓸까요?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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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맨. 코어는 빨간 색깔. 다스맨처럼 up 지금 레고에 지금 두 번째, 얘는 시중에서 파는 거랑 손만 좀 바꾼 거예요. 얘 이름은 가들이에요. 가들. 얘 손이고 총, 손이 하나 밀려먹었어요. 그래서 이걸로 대체했고, 타이머 시간. 갓들리만큼 이 편의 성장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타이탄 컴퓨터맨인데 과학자입니다. 과학자 타이탄 컴퓨터. 노트북맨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움직여요. 여기 스피커도 달려있어요. 이렇게 막 춤출 수도 있고. 얘는 빙빙 빙빙. 그 다음 이, 얘 이름도 못. 근데 지금 임시로는 소나 타이탄이라고 쓰고 있습니다. 코, 칼이 두 개. 여기랑 여기. 야, 근데 진짜 언블리복을 했는데요. 이번엔 스키비부터 할까요? 여기부터 할까요? 저는 제일 연합군이 제일 많으니까 스키비부터. Let's go! 첫 번째, 제가 만든 스키비디. 스프리, 스프리.
아이언맨 얼굴이랑 이거랑 해가지고 스키디비. 얘는 과학자 스키디비가 아니고 기생충을 소환하는 스키디비로 할 거예요. 유령 스키디비. 스브리 스브리 드브리 예. 얘도 그냥 유령 스키디비로 이름 정할게요. 과학자 스키디비. 원래 여기 이게 기생충이거든요. 다리를 빼고 머리도 뺀 다음에 그 머리를 얘한테 준 거예요. 그 다음 제가 과학자들이 보통 쓰는 집게 아스트로 같아요. 아스트로 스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은 윤리주지 바랍니다. 이게 뭐지? 쥐맨 토일렛. 이것도 시중에서 파는 거랑 저, 저의 레고랑 합쳐서 그 눈 내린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제목 남은 만화콘들을 다 보여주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아타쿠메 타이탄 클락맨입니다. 멀티버스에서 아주 스포를 최대한 안 할게요. 그 타이탄 클락맨 근데 이게 얘 존재로도 좀 스포인데 안 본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요건 제가 그냥 끼워준 거고요. 얘는 지금 집이어가지고 다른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은 봐주세요. 타이탄 티비맨. 원래 타이탄 티비맨에 칼이 있었는데 그거 제가 뺐어요. 플레이로 이렇게 뺐다 끼웠다 했어요. 그 다음 시네마맨. 제가 예전에 다 부숴서 하다가 다시 새로 만든 거거든요. 여기 이걸로 먹었어요. 프로펠러. 여기 제트팩도 있고. 로봇. 오, 스피커, 스피커, 스피커. 여기 닌자 카메라맨. 얘는 이거 그 엄청 빠른 toilet 거다가 이렇게 이쪽에서 뚫어보면 부서졌어요. 근데 좀 잘 만들었죠. 이 대망의 타이탄 타이탄을 볼 건데 공략한 게 거의 알겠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제가 조회수가 잘 나온다, 아니지, 조회수가, 조회수랑 좋아요 수가 하나만 넘으면 딱 하나 스키비디 토일렛 레고를 딱 하나 만들어 영상을 찍겠습니다. 제가 아직 만 십사 세가 안 돼가지고 댓글이 안 돼요. 그래서 자, 그럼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Let's go! 일단 타카맨부터 보여드릴게요. 타카맨. 얘도 시중에서 파는 거를 제가 이렇게 바꿨어요. 손 이쪽 색깔, 이쪽 손 그거 방상 이렇게 쏠 때 하는 거고, 다른 타이탄들이랑, 타이탄들이랑 다르게 다른 타이탄들은 이렇게 저길 때를 뜬 게 손이고 꾸불꾸불한 게 발이거든요. 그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 점 아쉬워요. 머리 앞에서 보면 좀 멋있는데 뒤에서 보면 좀 그래요. 얘는 타이탄들이 다른 타이탄들보다 크기가 좀 작아요. 그리고 좀 안 멋있어서 그 점은 좀 스티커야, 스티커. 만 오천 원짜리 퀄리티. 얘가 만 오천 원이잖아요. 만 오천 원 또 타이탄 똑같은 거거든요. 스피커맨. 어, 뭐야. 스피커맨입니다. 타스맨. 제가 꾹티비님이 스키비디 토일렛 리뷰하셨을 때 얘가 다시 가면돼서 갈 것 같다고 했잖아요. 전 그게 반대입니다. 멋있죠? 아까 것도 만 오천 원인데 지금 것도 만 오천 원. 봐봐요. 아까랑 좀 다르죠? 뭐야? 어, 얘도 이거였네? 야, 티비맨 좀. 그래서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얘가. 아닌가? 얘는 그냥 이 자체로 이렇게 총도 있어요. 대포 바주카. 그 다음엔 타이타닉 티비 이거 제가 업그레이드 시켰어요. 원래 그냥 티비, 그냥 타이타닉 티비. 어, 아까랑 좀 다르죠. 이렇게 클록도 딱 있어요. 이것도 클록. 거의 이거 이름 모르, 뭐라고 해야 되지? 티비가 여섯 개. 원래는 여덟 개. 안에 있는 티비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보라색. 너무 멋있죠? 그러면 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바이바이.